이제 오늘 세과형의 남들을 만나보는 시간.
아, 훈남.
카이스트 십구 학번 김호준입니다.
카이스트 십구 학번 이태원이에요.
혹시 이번 방학 때 다들 뭐 하고 지냈어요?
아무것도 안 했어.
이제 각자의 카이 생활은 어떤지.
이 친구를 데리고 많이 헬스장에 가는데
헬스 파트너, 밥 파트너.
동아리도 같이 들어갔어. 루나틱이라는 춤 동아리에 들어갔어. 자, Real Lunatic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야.
난 못하겠는데.
하나, 둘, 셋, Real Lunatic.
그 일 학년 들어가면 기초 때 꼭 들어야 된다거나 막 이런 커리큘럼 같은 거.
있지. 일, 일단 일 학, 일 학년 일 학기에는 일물, 일화 원 듣고, 미적 원 듣고, 프로그래밍 기초 듣고, 그리고 영어.
일물 일화 즐거운 대학생활 뭐 그런 거. 그 입학하기 전에 시험을 보거든. 그거 못 보면 이제 영캠이라고 즐거운 겨울방학은 이제 안녕이라고 보면 되고.
음, 어, 맞아. 그리고 reading, listening, writing, speaking. 이 중에서 speaking은 제발 점수를 잘 받았으면 좋겠어.
음.
English Presentation이라는 과목이 통과했으면 좋겠어.
빡세.
아, 혹시 너네 시험 기간에는 공부 얼마나 했어?
케바케야.
카이스트는 그 교양공간이라고 되게 정독실 건물? 약간 그런 데가 있거든?
거대한 정독실 같은 데가
음,
어, 맞아.
있어.
음.
약간 고등학교랑 느낌 비슷한 것 같아.
최고형이야.
잘 몰라.
아, 정말?
아, 이런 카이스트 안 가. 어, 근데?
어, 똥 마려.
똥 마려?
어.
어, 가-
똥 마려. <laughs>
아, 고등학교 때랑 카이스트랑 되게 비슷하다 그랬잖아. 근데 좀 차이점?
술 먹지.
<laughs>
아, 연애도 자유롭지. 뭐라 하는 사람 없지.
해보니 그럴 수도 있지.
하, 잘 되면 좋겠다.
약간 카이스트만의 장점?
아, 이건 진짜 개쩌는 거. 학비가 없어. 열심히 하면 충분히 장학금 다 백 퍼센트 다 받고 다닐 수 있을 것 같고, 뭐 용돈도 주잖아. 한 달에 십이만 원. 다른 학교에 비해서 공부량도 많고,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은 난 진짜 추천할 수 있어. 자기가 하는 만큼 얻어갈 수 있을 것 같아.
카이스트에 혹시 지원하고 싶은 애들한테 조언 정도?
어. 물론 대회도 중요한데 시험이랑 겹쳐.
어.
막 퀴즈랑 겹쳐. 난 이러면 무조건 어, 그냥 내신이 먼저인 것 같아. 상이 진짜 많으면 모르겠는데,
제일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게 내신이기 때문에.
음.
혹시 자소서 쓸 때 방향 같은 거는
나는 하고 싶은 거 있고, 물리 연구 좀 있고, 생물 연구 좀 있고, 그러다 보니까 막 내가 해놨던 것들을 이렇게 연결해서 스토리를 만들려고 했지.
음,
친구들이 막 이거를 자소서에 써도 돼요? 막 이런 거 물어보잖아.
어,
그 거의 대학의 모든 자소서에 레드벨벳 춤이랑 트와이스 춤 춘 거 있잖아.
어,
그거를 다 썼는데 그게 난 내 자소서에서 가장 좋았던 것 같고, 느낀 점만 잘 풀어내면 되는 것 같아. 진짜로. 약간 뭐 어떤 대회에서 대상 나갔다고 해서 그거 그냥 늘어놓는 것보다는 조그마한 거에서 자기가 진짜 느낀 거 딱 쓰는 게 좋은 것 같고. 맞아, 피드백 니 몇 명한테 받았냐?
아니, 담임쌤하고 나는 되게 많이 물어보면서 그 다음에 난 추천서 써주는 쌤이랑 많이 하고.
쌤.
근데 뭐 너무 많은 분한테 드리는 것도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.
맞아. 추천받는 쌤이 많아야 두 명?
아, 진짜?
진짜 많아야 세 명? 두 명도 좀 많을 수도 있, 난 두 명이 적절한 것 같아. 좀 다른 시선을 봐야, 봐야 될 필요도 있으니까. 왜냐면 내가 두 명 선생님한테 받았는데도 의견이 완전 달랐어.
음,
완전 극찬 받았는데 여기서는 어 이거 아닌데? 약간 해가지고 내가 약간 이 쌤은 좋다고 했는데요?
어.
라고 말하려다가 그냥 안 했어.
아,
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. 둘이 싸워. 둘이 싸워.
피드백을 해주셔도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아닌 건 아니고 그래서
음,
피드백은 그리고 진짜 고칠 때마다 가는 게 좋아.
열렸다.
쌤이 귀찮, 귀찮, 물론 귀찮으시겠지. 근데 그냥 철판 깔고 가는 게 좋아.
그 쌤마다 분야가 다 다르잖아. 약간 어떤 쌤 두 분한테 찾아가는 게 좋을 것 같아.
나는 분야보다는 네가 뭐 수학 분야를 계속 건 아니잖아. 그냥 니를 나타내는 거니까 분야보다는 그냥 나를
음, 음, 음.
잘 아는 분.
제일 잘 아는 그냥 한 이 학년, 삼 학년 때 그 담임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했지. 문- 문학쌤한테 찾아가는 거는 글 다듬고 싶을 때.
어, 글 다
아, 그런 느낌으로.
문학쌤이라고 해서 너를 잘하는 건 아니니까.
그럼 면접 갈 때 어떤 거 준비하고 가는 게 좋을까?
난 솔직히 학원이 그렇게 크게 도움은 안 됐던 것 같아.
나도
아,
그리고 야 그리고 그날 컨디션 진짜 중요해. 또 어떤 대학 할 때 전날에 밤새가지고 첫 면접을 그냥 완전히 조쳤단 말이야. 컨디션 진짜 중요한 것 같아.
가서 입 터는 것도 중요한 것 같고 가서 약간 전략을 잘 짜야 되는 것 같기도 해. 막 문제가 두 개 나왔거든. 근데 난 첫 번째 거를 풀어보니까 너무 쉬운 거야. 두 번째 걸 풀다가 뭔가 안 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뭔가 옆을 쓱 보니까 애들이 다 두 번째 거를 막 이러고 지우고 있는 거야. 그래서 <laughs> 아, 안 풀어도 되겠구나. 입만 털어도 되겠구나. 대충 이렇게 입 털었더니만 막 교수님이 대충 맞는 것 같은데 막 이러더라고.
마지막으로 각자 혹시 하고 싶은 말.
후배들에게 카이스트 오지. 카이스트 오세요.
아, <laughs> 아, 네.
위시 파이팅이고 뭐 면접 전날에 컨디션 관리 진짜 잘하고 일찍 잤으면 좋겠었고 면접 때 모르겠더라도 그냥 이거 맞는 것 같다고 말하고 그냥.
아,
맞아. 이게 나, 나오면 후회하더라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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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런 거 말하는 거. 어차피 던져야 돼. 어차피 한 번 보고 말 사람인데 뭐.
한 번 보고 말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Cause you are my girl.